네, 반갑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건요, 지난번에 보였던 과부하 호두를 살짝 바꿔봤습니다. 보시면은 원소 mastery를 좀 더 높였죠.
첫째 주주는 놔두고 둘째 주주는 빠지네.
그리고 치확이랑 치피는 좀 아쉽긴 한데 템 세팅을 살짝 급하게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요. 무기는 용악살창 그대로 원소 mastery 때문이기도 한데 낄 게 없어요. 네, 호마가 있는 건 아니라서 용악살창을 그대로 꼈고요. 성유물은 번분입니다. 마녀랑 번분 중에서 좀 고민을 많이 하긴 했었는데 마녀 파밍을 하기가 싫기도 했었고, 그 다음에 제가 번분을 쓸 일도 있었고, 마지막으로 마녀 쪽 세트 4세트 옵션을 제대로 활용을 할 일이 없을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차라리 원소 쿨감이 있는 번분 쪽을 쓰자라고 생각을 해서 번분 4세트에 맞췄고요. 시계 쪽이 원마, 그리고 성배 쪽에 불피, 그리고 왕관 쪽은 치확에 CP랑 체력 좀 붙은 걸로 맞춰줬습니다. 운명의 자리는 없고요. 특성은 887입니다. 자, 한번 가봅시다. 이 조합의 특징은 일단은 호두가 무지성 평타를 칠 수 있다는 거랑, 그 다음에 호두가 체력 관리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, 그리고 원소 쿨감이 잘 된다는 거, 요거 정도? 제가 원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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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팅을 해보기도 했었는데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.
배도 채웠으니
원마 원마 원마를 해도 그거를 한 거랑 안 한 거랑 과부하 데미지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나서 지금 12,000 뜨고 있죠.
공수편
원마 원마 원마를 해서 원마가 900을 찍어도 과부하 데미지가 16,000으로밖에 안 돼요. 그래서 큰 차이를 내고 있진 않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맞춰줬습니다.
날 만만하게 보지. 나와라 오지.
아야.
반성하라고 주정백. 아멸의 환상. 일어나. 가자. 잡았다냐?
복두 체력은 생각보다 중요하니까 조금 채워넣고요.
어? 저파요원.
뭐야?
책의 날개여, 낮과 밤을 가르거라!
어디 갔니? 여기 있구나.
날 만만하게 보지 마. 공수 겸비. 가자.
좀 멀어졌다 싶으면 호두 강공격으로 쫓아가면 됩니다. 그리고 후반부는 그냥 네, 적폐조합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저도 한번 써봐야죠, 적폐조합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이야, 진짜 사기네요.
비켜! 차! 후! 이야! 차! 눈 크게 뜨고 잘 봐! 단재의 이름 공수편비! 공수편비! 술 타령한 대가. 자! 자! 잼더미가 되어라! 날 만만하게 보지 마. 튀어라 특제.
아미야의 환상.
일어나.
폭발 패턴 나오고요.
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.
그렇지. 후방회피 나와야지.
날 만만하게 보지 마. 날 만만하게 보지 마. 나와라. 눈 크게 뜨고 잘 봐! 흩어져.
아, 디오나 궁을 깔았어야 된대. 디오나 궁에 지금 제가 6도래라서 원마가 있거든요. 원마 200? 그리고 원마를 계속 받을 수가 있는 게 체력을 계속 채워놓은 상태로 움직이니까.
가자. 타령한 대가야. 날 만만하게 보지 마. 출발. 레이븐. 잼더미가 되어라! 비켜! 어? 야호!
그래서 저는 계속 원마를 받은 상태로 싸우고 있는 거거든요.
전파요원. 단재의 이 공수 편비.
이거 후방회피 곧 나올 텐데.
날 만만하게 보지 마. 반성하라고. 눈 크게 뜨고 잘. 흩어져.
그치.
가자. 날 만만하게 보지 마.
아가씨의 뜻.
어?
무념 단절.
라이덴이 사기긴 해요. 3도를 하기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별자리 온오프 기능이 있는 건 아니라 가지고 또 약화 세팅을 해도 약해지질 않아요. 그러니까 천암에 마루를 쥐어줘도 시전타가 8만이 나오니까. 그래서 뭔가 실험덱 같은 걸 할 땐 라이덴의 그 원충 능력만 빌리고 싶은데 그러기엔 또 얘가 너무 세단 말이죠. 그래서 그런 게 살짝씩 아까워요.
공수 편비 반성하라고. 눈 크게 뜨고 잘 봐! 나와라 오지. 야호! 칠흑의 날개요.
술 타령한 대가야.
이게 해산을 멸하는 힘.
일어나. 가자.
아, 꺼졌구나.
잘 가.
마비서 꺼졌구나.
탄재의 이름. 공수 겸비. 날 만만하게 보지 마. 반성하라고.
아미야의 환상. 눈 크게 뜨고 잘 봐.
앞에 놈 얘 먼저.
자파요원.
피해서 경직 씹어주시고 끝났네요.
아미야의 환상.
전투시간.
잡았다냐? 술 타령한 대.
잿더미가 되어라.
흩어져.
이쪽으로. 아이씨. 회피 패턴 되게 빨리 쓰는구나.
레이븐 어둠. 반성하라고.
눈 크게 뜨고
일어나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참고로 카즈하 1돌이고 강철벌침입니다. 지금 라이덴 말고 뭐 템 좋은 애는 없어요. 네, 아무튼 과부하 호두 덱이었었고요. 조금 보완을 해보자면은 이것도 굳이 원막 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넌 진짜 방어력 좀... 원막 낄 필요 없이 그냥 체력하면 될 것 같고요. 원래라면은 호두 E cool 돌 때마다 쓰고, 북두 궁 쿨 돌 때마다 쓰고, 오즈 쿨 돌 때마다 쓰고, 따로따로 써도 어쨌든 호두 쿨이 돈다는 것 때문에 그걸 활용하는 거가 메인이 될 텐데 약간 익숙치가 않았네요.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 Adiós.